일만 명이 넘는 우리 국민이 북한 소음 공격에 시달리고 있다. 지자체가 해결책을 마련할 수 없는 상황. 이에 인천시와 경기도, 강원도 등 세 곳 접경지역 국가장급 공무원들이 국방부를 직접 방문해 대북방송 중단을 요청했다. 접경구역 지자체 다섯 곳에 따르면 북한의 대남방송으로 피해를 보고 있는 주민은 약 일만 삼천사백구십구 명이다. 인천 강화군이 강화읍과 송해면, 양사면, 교동면 등 칠천팔백사십구 명으로 가장 많다. 경기 파주시와 김포시는 각각 이천육백이십 명, 천삼백 명, 강원 철원군은 약 이천 명이다. 군 병력은 포함되지 않은 수치로 실제 피해를 보고 있는 인원은 이보다 많을 것으로 추산된다. 이곳 주민들은 지난해부터 매일 밤낮 없이 쇠 긁는 소리, 짐승 울음소리, 사이렌, 곡소리 등 소음 공격에 시달리고 있다. 이에 국회는 국가와 지자체가 북한의 위해로 피해를 본 주민을 지원할 수 있도록 민방위기본법을 개정했다. 하지만 구체적인 피해 범위, 지원 규모 등을 담은 시행령과 시행규칙 개정안은 아직 입법 예고조차 이뤄지지 않았다. 하위 법령이 개정돼도 정작 올해 정부 예산의 피해 지원 사업비가 없다. 법적 근거가 없어 지원 계획조차 마련되지 않은 것이다. 앞으로 행정안전부와 기획재정부가 국비 규모와 편성 비율 등을 놓고 협의에 나서야 하는데 올해 추가 경정 예산에 관련 예산이 반영되지 않는 한 내년부터 국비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문제는 방음시설 설치에만 수백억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된다는 점이다. 소음 공격 피해를 겪고 있는 세대는 인천 강화 약 삼천팔백 세대, 경기 파주 천삼백여 세대, 김포 오백 세대 등 인천 경기에서만 오천육백 세대로 파악된다. 이 같은 실정에도 국방부는 대북방송이 군사적으로 상당히 실효성이 있다는 주장을 반복하고 있다. 북한이 오물풍선 살포, 공해상 미사일 발사 등 여러 도발을 강행하는 상황에서 우리 군이 대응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어서다. 국방부 관계자는 주민들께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안타깝지만 군사적인 측면이 있다 보니 중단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다.